지난주에는 첫 번째 질문이 인간의 최고되는 목적과 가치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라는 질문에서 우리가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말씀에 아멘 하십니까? 동의하세요? 질문이 있고 이렇게 답이 있으면 어떤 답은 우리가 잘 동의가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성경을 통해서 오랫동안 연구하고 제가 말 4년 동안 120명이 함께 모여서 성경을 통해서 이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뭘 배워야 되는가를 뽑아낸 질문, 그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목적, 다른 말로 하면 인간에게 가장 큰 이유, 인간에게 가장 큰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얘기했을 때 그것이 나의 행복도 아니고 그것이 내 자녀의 행복도 아니고 그것이 우리나라가 부강해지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게 인간의 목적이라는 거죠. 여기에 우리가 아멘 해야지만 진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전 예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랑이라는 이 단어, 처음 사랑, 하나님과 나와의 이 처음 사랑이 있는가라고 제가 질문을 드렸지 않습니까? 처음 사랑이 있다라는 말은 내가 이전에 사랑했던 것들을 놓았다는 얘기예요. 제가 아까 우리 성경 공부 잠깐 모여서 그런 말씀 드렸어요. 제가 우리 손월신 집사님에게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정미선 집사님에게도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만약에 이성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정미선 집사님, 내가 집사님 정말 뜨겁게 사랑해요. 근데 내가 마음이 보통 마음이 아니잖아. 내 마음이 하늘처럼 넓어서 나는 정미선 집사님뿐만 아니라 나는 손월신 집사님도 엄청 사랑해. 이러면 정미선 집사님은 제 사랑이 안 느껴지죠. 손월신 집사님도 제 사랑이 안 느껴져요. 뭐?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쟤도 사랑한다고? 그건 사랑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처음 사랑, 이 처음 사랑이라는 얘기는 첫사랑과는 좀 달라요. 첫사랑은 우리가 처음 한 사랑이지만 이 처음 사랑은 사랑을 하다 보면 실패해요. 그러면 또 다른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과 또 다른 사랑이 생겨요. 이 처음 사랑은 옛사랑을 잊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도 우린 처음 사랑이에요. 나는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우리 뭘 사랑했어요? 여러분들은 무엇이 첫사랑입니까? 우리 딸들은 제가 첫사랑이에요. 아닌가? <laughs> 동현아, 기분 나빠? <laughs> 네가 첫사랑이래. 이렇게 첫사랑. 근데 우리가 첫사랑은 있지만 우리가 보통 그 사랑은 잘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냥 첫사랑은 그냥 내가 좋은 추억으로 갖고 있죠. 그러면서 여러 번 사랑을 해요. 근데 사랑을 할 때마다 내가 그 사랑과 사랑이 시작되어지면 옛날 사랑은 잊어버리고 다시 불붙는 사랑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처음 사랑은 내가 그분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한 순간 이전에 사랑했던 것들을 놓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우리 인간의 목적이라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성경을 알기 전에, 예수를 믿기 전에 내 삶의 목적은 내가 행복한 것, 내가 기쁜 것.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 난 다음엔 내가 그분을 사랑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맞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을 좀 영화롭게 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말로 하나님이 좀 기뻐하셨을까요? 여러분들의 행동으로 하나님을 좀 기뻐하셨을까요? 내가 아무리 말을 많이 하고 내가 아무리 많이 행동을 해도 오히려 내 말이 잔소리가 되어지면 이 말을 듣는 제 아내와 제 아이들은 짜증만 나죠. 제가 아무리 뭔가를 열심히 해도 가족들이 원하지 않는 것을 하면 우리 가족들에겐 짐이 되죠. 우리가 아무리 많은 말을 하고 아무리 많은 행동을 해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을 즐거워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과는 좀 되게 거리가 먼 삶을 산 거죠. 바라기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좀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한 주간 사는 삶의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내가 세상에서 세상 것들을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사는 것이 내 삶의 목적이다. 아멘. 그렇게 되셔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라는 것은 어떻게 증명될 수 있습니까? 이게 두 번째 질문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히 믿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데 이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답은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모든 인간에게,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모든 인간들에겐 창조주를 알 수 있는 빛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우주 만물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는 어떻게 우리가 증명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모든 인간에겐 그 사람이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그 안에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빛을 주셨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창세기 1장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만드셨고 모든 우주 만물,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고 모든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셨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하늘을 볼 때 하나님이, 사람을 볼 때 하나님이, 동물을 볼 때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모든 섭리와 어떤 거기에 작용하는 힘들을 통해서 야, 이거는 우연히 되어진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다 보이죠. 제가 이 고백 한 서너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때 인애교회 와서 처음에 이렇게 목회 얼마 하다가 봉고차 이렇게 운전하면서 그날 비가 똑똑똑 떨어졌는데, 많이 내린 비가 아니라 뚝뚝 떨어지는데 제가 창문을 열고 손을 이렇게 딱 대서 비를 이렇게 맞았어요. 좀 비 맞는 거 좋아하니까, 아, 저 비는 어떤 느낌일까 하고 비에 손을 딱 댔는데 빗방울이 손에 딱 떨어졌는데, 그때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 하면, 와, 이 빗물이 창세기 1장에 나오는 그 물일 수도 있겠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니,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 지구에 물로 가득 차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물 위를 이렇게 신이 쫙 지나가는데 그때 그 물이 이 물일 수 있단 말이죠. 예. 그랬을 때 이 감격이 와, 막 진짜 무슨 성수를 맞은 듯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이것은 어떤 사람에게만 가능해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만 가능해요.
오히려 세상에는요, 우리가 하나님이 계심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보다 하나님이 없음을 증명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서 우리는 충분히 이해해 줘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경험에 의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시는 분들 중에 교회 가자 그러면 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니? 제가 아는 어떤 남자분은 어릴 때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어머님이 병이 걸렸어요. 암이 걸리셨는데 이 아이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겠어요. 그리고 교회에서 심방도 오고 심방 오면 기도해 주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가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 목사님 설교처럼 우리 목사님 기도처럼 엄마가 나을 줄로 믿습니다. 그 어린 아이가 막 열심히 또 기도를 했겠죠. 근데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경험이죠. 어떤 경험이에요? 하나님은 없다라는 경험을 한 거예요. 이런 사람은 예수 믿기 진짜 힘들어요. 세상에 보면 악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그런 고백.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얼마든지 설명을 할 수 있죠. 또한 요즘 과학이 얼마나 발달합니까? 그랬을 때 성경이 말하는 역사, 과학의 역사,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종합되어져 봤을 때 신은 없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계심을 우리들에게 이미 말씀하고 계시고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것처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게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 만물을 통해서 이것을 우리는 자연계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자연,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온 우주 만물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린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별계시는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어떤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셔서 이 말씀을 기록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심을 전하고 있어요. 우리 성경을 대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심을 부정할 수가 없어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부정할 수가 없어요. 뿐만 아니라 개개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는 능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설교 중에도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정말 똑똑한 과학자가 하나님이 없다라는 그런 엄청난 사실들을 가지고 와서 저에게 이래서 하나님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 그분에게 하나님이 계십니다 라고 그분이 나에게 보여주는 객관적인 진리를 갖고 내가 그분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증명할 수 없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나는 하나님을 만났다는, 나는 하나님이 계신 걸 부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만나주고 계시기 때문에, 나를 바꿔주셨기 때문에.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계심을, 이 특별 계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아, 하나님은 계시구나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자연 계시, 온 우주 만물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이 계시구나. 또 하나는 여러분들의 삶에서 만나지는 하나님, 여러분들이 기도하며 체험하고 찬양하며 체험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먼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이 놀라운 사실 앞에서 흔들림이 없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앞으로 세상은 점점 점점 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확실한 증거들을 가지고 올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라고 확실한 경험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와서 들이밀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저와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보여주는 망원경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는 않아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마치 바람이 보이지는 않지만 굴뚝에서 올라오는 연기가 똑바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흐트러지고 바람 부는 방향으로 연기의 방향이 바뀌어질 때, 아, 바람이 보이지는 않지만 저렇게 바람이 지금 불고 있구나, 동에서 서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구나, 아니면 뭐 북풍이 불고 있구나, 그런 걸 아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나는 내 눈으로 하나님을 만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또 내 삶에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도 없어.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을 보니까 마치 연기가 바람에 의해서 움직여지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에 의해 움직여지는 삶이 되어져서 오늘 대요리 문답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고 우리 안에 있는 빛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빛이 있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거나 그들이 경험되어져서 하나님을 인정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가, 삶의 목적이 보통 인간이 갖고 있는 본능과 인간이 갖고 있는 기질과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욕심에 의해서 내가 이렇게 움직여지면 이거는 뭐 지나 나나 똑같으니까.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에 의해서 내 삶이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삶이 움직여진다면 그거는 틀림없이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에도 아, 저 사람을 움직이는 내가 알지 못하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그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다니엘을 보세요. 그의 세 친구들을 보십시오. 요셉을 보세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세요. 우리는 자꾸 그 인물들을 통해서 막 그들이 하나님 믿고 막 부자가 되고 막 권력을 얻고 막 만사가 형통하고 이런 모습을 보는데, 사실은 그런 모습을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들의 삶이 무엇으로 움직였냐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우리는 자꾸 내 감정, 내 기질, 거기에 자꾸 내가 움직여지지 않습니까? 난 이런 사람이야. 성경과 위배되지 않을 때는 여러분들 성격대로 사세요. 성경과 위배되지 않으면 여러분들 취미대로 사세요. 성경과 위배되지 않으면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세요. 괜찮아요. 여행도 다니시고요. 먹고 싶은 거 다 드시고요. 뭐 다 하세요. 근데 내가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성경과 부딪힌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을 이기고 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에 딸려가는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봤을 때 저 사람들을 움직이는 힘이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너무 내 마음대로 살아요. 똑같아. 너 나 왜 미워하니? 너 네가 나 미워했잖아. 똑같은 거잖아. 너 왜 나한테 나 뒷담화 하는 거야? 왜 나 욕하는 거야? 너도 그랬잖아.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믿음이 없으니 성경을 봐도 하나님이 안 느껴져요. 경험적으로도 하나님이 계신 게 안 느껴져요. 자기들은 만난 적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을 봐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봐도 하나님이 안 느껴져. 그들은 도대체 하나님의 존재를 어디서 찾아야 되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으니까 성경만 봐도 하나님이 믿어지잖아요. 아멘? 하늘을만 봐도 하나님이 믿어지잖아요. 마치 우주의 별이 아무리 많아도 천체망원경이 없으면, 예? 옛날에 제가 그런 과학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유명한 과학자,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우주의 별은 1000 몇 개가 있었다. 그렇게 얘기했다. 그 다음에 헤아린 거야, 하나하나. 그랬더니만 얼마 안 있다 다른 사람이 아니다, 몇 개가 더 있다. 그때는 헤아릴 수밖에 없었으니까. 그것도 똑똑한 사람, 아주 유명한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왜? 보이는 게 전부니까. 근데 망원경을 딱 놓고 보면 우주가 끝이 없다라는 걸 알게 되잖아요. 어떻게 별의 숫자를 헤아려요? 말도 안 되죠. 망원경을 통해서만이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믿음을 갖고 있으니까 성경만 봐도 하나님은 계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내 안에 때로는 슬픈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어도 하나님 날 인도하셔. 왜? 믿음이 있으니까. 근데 세상 사람들은 믿음이 없으니까 성경을 봐도 들어도 안 믿어져요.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희미하게나마 하나님이 계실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믿음을 줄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건 다른 거 없어요. 바람에 의해 연기가 움직이고 바람에 의해 나무가 흔들리고 바람에 의해 깃발이 흩날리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내 의지대로 사는 게 아니라 구목사를 보면, 우리 교회 장로님들을 뵈면, 우리 교회 저 기도하시는 분들을 보면 말만 잘해가 아니에요. 삶이, 행동이 자기 욕심껏 살면 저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자기 의지대로만 살면 저렇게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저 사람을 움직이니까 저런 생각도 하고 저런 말도 하고 저렇게 행동할 수 있구나. 그걸 느낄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인애교회 성도님들이 주신 믿음으로 말씀도 보고 세상도 보고 여러분들 삶을 봐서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사시기를 축복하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믿게 한 나를 통해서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렇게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내 삶의 방향이 나에 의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정해지고, 내 발걸음이 내 마음대로 걸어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걸어가지고, 내 인생의 가치도 내 욕심껏 목표와 가치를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표와 가치를 세웁니다. 그것을 살아들임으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존재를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 더 강하게 붙잡고 믿으셔서 담대하게 사시고요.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움직여지셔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없다라고 느낌표를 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라고 물음표 찍고 우리를 바라볼 수 있도록 그런 삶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